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로 메렌의 길드 시스템과 2005년도 근본 캐시템이 모두 출시가 됐습니다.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현재 저희가 길드가 지금 아직 오늘 어수선해요. 이제 만들어가지고요. 지금 일부 절반 정도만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일단 길드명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하고 만드는 법, 어떤 식으로 나오고 돈 얼마 들고 이런 거 각종 정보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10월 18일 날에 생성을 했는데요. 아침부터 이렇게 저희가 길드명을 정해놓고 좀 먹었습니다. 길드명을 정해놓고 먹었고, 오늘은 길드원 중에 절반 정도, 절반 이상이 오셔서 도와주셨는데요. 여기 1조, 2조, 3조, 4조 이렇게 나눠가지고 길드명을 좀 먹었습니다. 바로 이제 접속을 해서. 사실은 몇 가지 그 의도가 있었거든요. 몇 가지 후보가 더 있었는데, 뭐 레고 어쩌고, 그리고 뭐 레고랜드, 그리고 이제 뭐 대머리 막 이런 거, 이거 몇 가지 있었어요. 뭐 탈모 몇 개 있었는데, 좀 정상적인 길드명으로 해야 좀 장기적으로 오래 운영을 했을 때 사람들이 좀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지었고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 먹었거든요. 생각하고 있던 거를 잘 먹어서 오늘 도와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오늘 계신 분들 여기 있죠. 여기 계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좀 이따가 군장 검사하고 뭐 누구가 아이템 먹기고 있고 뭐 누구누구를 이제 가입을 받았고 이런 거에 대한 정보는 좀 이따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 길드 생성하는 방법이랑 그런 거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신창섭 길드를 창설하려 합니다. 예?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시작하시겠습니까? 옛날에 이런 문구가 떴다고 합니다. 길드 창설 동의 수락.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수락을 하면, 다 님들 다 수락해 주시겠습니까? 이게 몇 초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laughs> 길드명이 이렇게 신창섭 길드가 만들어졌는데요. <laughs> 자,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문구가 뜨고 생성이 가능하고, 이제 이렇게 만들면은 길드 인원수를 늘리는 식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기능은 지금 있는 거는 일단은 마스터, 부마스터, 길드원 요런 걸 좀 수정해서 뭐 1번, 2번, 3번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터부터 이게 권한을 이렇게 이동을, 부마랑 길드원들은 직위 이동이 좀 가능한 것 같고, 빅뱅 패치 이전에는 마스터를 넘기거나 하는 기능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2005년부터 2009년인가? 아마 4년인가 동안 아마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길드 마스터가 넘겨지진 않을 것 같고요. 자, 이게 부마스터가 됐으니까 이제 뭐 다른 사람 이렇게 추방할 수도 있네요. 뭐 추방도 하고 초대도 해볼게요. 바름이를 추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름이 추방하고 초대하기, 바름이.
아, 네, 이런 식으로. 네네네, 가능하죠. 아, 너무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바른이가 이게 도와주려고 하는 거니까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아, 자르는 건 아니니까. <laughs> 뭔 소리야. 여기 말 걸면은 요거 보고 이제 친구들이랑 길드 만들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한 번만 말씀드리면, 길드 인원수를 늘릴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인원이 6명이고 최대 인원이 15명으로 설정, 10명으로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아마. 말을 걸어서 이제 인원수를 늘리기가 가능합니다. 50만 메소부터 쭉쭉쭉쭉 늘어날 때마다, 5명씩 늘어날 때마다 계속 비싸지거든요. 그래서 대규모 길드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최소 1억 메소 이상 준비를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돈이 많이 드니까 좀 준비할 때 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리고 길드를 해체하는 거는 마스터만 가능하고 한 거고, 지금은 일단 길드 마크는 안 되는 것 같죠. 길드 마크랑 저 뭐죠? 길드 대항전인가요? 에레고스 나오고 뭐 거기 마스터 리북 뭐 막 브랜디시랑 막 이런 거 캐는 데 있잖아요. 거기는 좀 이후에 출시가 되는 것 같고, 뭐 어찌됐든 이제 길드가 나오면은 아마 명예로운 바위랑 길드 대항전 나오기 전까지 사실 그냥 커뮤니티 기능으로만 묶여있는 것 같고, 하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아까도 보니까 길드명을, 멋있는 길드명을 먹어놓고, 혹은 S급이라고 칭하죠. 그거를 먹어놓고 막 몇십억에 막 만드는 거 딸깍딸깍 해가지고 몇 초 만에 먹어놓고 그거를 막 몇십억 메소에 판다고 계속 고악으로 도배하고 있던데, 아, 진짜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진심이에요. 너무 좀 너무 열받더라고 진짜로. 아씨, 아니 무슨 이거 먹어놓고서 몇십억에 쳐팔고 있냐 진짜로. 계열받지 않아요? 진짜 실제로 쓸 사람이 먹어야지. 쓰지도 않을 거면서 쌀먹하려고. 아, 진짜, 진짜 너무한 것 같음. 아예 사주면 안 된다고 생각해 나는. 뭐 어찌됐든, 네, 뭐 암튼. 그리고 이제 새로 신규 캐시템 나온 걸 한번 소개를 드려야겠죠. 이제 캐시창 들어가면은 옛날에 2005년도, 2004년도에 있던 메이플에 있던 모든 캐시템이 출시가 됐는데요. 보시면 전부 다 있죠. 이벤트는 기간제로 매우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것 같고, 장비는 옛날엔 매월 코인으로만 팔다가 이제는 한번 꾸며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뭐 바람의 흉터, 연지공지 너무 많죠. 옛날에 많이 했던 것만 살짝 대충 보여드리면 뭐 이제 인디언 페인팅, 반창고로 해볼까? 눈장식, 이건 깨진 안경 나오면 확실히 가리고 싶어서 많이 썼던 것 같죠. 뭐 예를 들어볼게요. 패션 센스는 좀 그냥 감안하고 봐주세요. 넘겨가면은 모두 다 있거든요. 뭐 마음대로 구매하시면 되고, 일단 가격이 문제거든요. 일단 가격이 문제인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게 엄청 비싸게 운영진들이 출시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진심입니다. 근데 가격이 생각보다 엄청 저렴하게 나오긴 했어요. 이거 진짜 너무 칭찬해줄 만함. 이런 건 칭찬해줘야 된다 생각해요. 이거 1만 메이플 포인트 바꾸는 거 매월 코인으로 1400인데 이게 아마 계산을 해도 당시 가격이랑 같거나 뭐 아주 조금 싸거나 그 정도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투명 모자가 1,500원이었으면은 나는 지금 뭐 3,000원, 4,000원 이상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솔직히 예, 정말 싸게 나와서 이건 진짜 칭찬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펫을 되게 비싸게 팔았잖아. 이게 사실 1,600이라고 써있지만 실제로 구매해보면 거의 10,000원 돈 나가고 그러거든요. 10,000원 이상 나갔나? 근데 기간도 짧고 되게 창렬로 나올 걸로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꾸미는 것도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물풍선, 해골 표창 이런 거 다 나왔는데 제가 지금 몇십만 메이플 포인트를 충전을 해놨거든요. 그걸로 좀 캐릭터도 좀 꾸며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이플 포인트부터 구매를 해야겠죠? 메이플 3만 포인트, 3만 포인트 4200. 3만 포인트를 사시겠습니까? 네. 어떤 식으로 써지는 거지? 나 이거 진짜 처음 써봐가지고 리허설 안 해보고 왔거든요. 1회 교환 가능. 이렇게 들어가 봐도 되나요? 아, 그럼 아니 잠깐만요. 누가 들으면, 예? 누가 보면 뭐 막 허락 받고 저희 로그아웃하고 뭐 그런 줄 알겠습니다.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전혀 그런 거 없고 그냥 마음대로 나갔다 들어왔다 네, 합니다. 아니 그런 <laughs> 아니 그런 병신 같은 길드가 어딨어. 누가 들어와. 그런 거 아니라니까. 득출이 좀 선물 좀 해줄게요. <laughs> 야, 뭐 할 말 없니? <laughs> 아, 줄게요. 이거 재밌는 거 좀 꾸며줘. 그 코디 이쁘게 해줘. <clears throat> 자, 저도 한번 꾸며볼게요. 아, 이거 브금 바뀌는 건 마음에 든다. 이거 캐시창 켰을 때 이거 브금 바뀌는 건 진짜 마음에 드네요. 나도 캐시 좀 충전하자. 일단은 15만 메이플 포인트를 먼저 충전을 좀 해볼게요. 12만. 충전했죠? 싸다. 이건 진짜 마음에 드네. 자, 이걸로 이제 일단은 투명 모자 근본인 이거 무조건 사야죠. 투명 모자. 뭐야, 무료 재구매? 오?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캐시창으로 안 가고 장비창으로 가는 게 원래 근본이야? <laughs> 마음에 들어요. 일단 머리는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꿔야 되는데 일단 이 머리가 진짜 그냥 개 말도 안 되긴 하는데 제가 좀 하고 싶어서 캐시 코디를 좀 꾸며놓은 거를 좀 받았는데 일단 이 코디를 좀 하고 싶긴 하거든요. 이 코디. 그래서 하고 싶은 거를 한번 먼저 좀 해볼게요. 화이트 비니? 일단 사. 머리가 너무 못생겨가지고 일단은 좀 가렸어요. 머리가 너무 못생겨가지고.
물풍선, 종이 비행기 중에 뭐가 제일 근본이지? 해골 표창, 칠판 지우개, 이거 다 표창이잖아. 응가가 진짜 근본이라고? 야릇한 냄새가 날 것 같은 응가가 대신 날아간다? 아니 어떻게 응가에서 야릇한 냄새가 나? 아니 미친놈이 만든 거 아니야? 원래 설명이 이래요? 와, 근데 진짜 좀, 야, 와, 야, 이건 진짜 에반데? 일단은 여러분이 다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이거, 아니 가끔가다 이거 메렌 방송 하고 있으면은 메렌에서 돈 주냐고 하는 사람 있더라. 진짜 그냥 제 사비로 하는 겁니다. <laughs> 이걸 내 돈 주고 사야 돼? 아 진짜 사기 싫은데 이거는? 약간 인벤토리에서 똥냄새 날 것 같음. 일단 다 사긴 해볼게요. 종류별로. 해골 표창, 물풍선, 물풍선도 표창 맞지? 물풍선, 종이 비행기. 자, 됐죠? 일단은 사고 싶은 표창은 다 샀어요. 원래는 제가 일비 표창을 사용을 하는데 한번 일반적으로 표창부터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던져볼게요. 원기옥이 진짜 근본이니까 원기옥까지 사라고? 아니 거의 다 산 것 같은데 원기옥도 사라고? 아 이거 돈 아까운데. <laughs> 근데 뭐 주문서 터트리는 거 생각하면 뭐 그래 사자. 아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장착으로 뜨는구나. 어때요? 몬스터를 한번 때려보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일단 한번 몬스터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잡아볼게요. 어우, 어때? 어때요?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잠깐만, 약간 착착착 감기는 느낌인데? 이거 왜 사냐고? 오케이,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종이 비행기. 어때요? 종이 비행기. 종이 비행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종이 비행기가 원기옥보다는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때릴 때 여기 피격하는 곳에 무지개처럼 이렇게 종이 비행기 주제에 터지는 게 마음에 듦. 오케이, 바꿔볼게요. 원기옥, 이번엔 야릇한 냄새가 날 것 같은 응가 표창. 하, 야릇한 냄새가 난다고? 여기서? 야릇한 냄새. 와, 아니, 야, 이걸 돈 주고 샀다고? 일단 피격하면 똥물이 터지고요. 피격할 때는 질척거리고 똥물이 터집니다. 진짜 싫어하는 사람에게 던져야 될 것 같고 야릇한 냄새는 안 날 것 같아요. 진짜 더러워 보이는데 <laughs> 나는 마음에 안 드는데? 진짜 진지하게? 다음 해골 표창. 이거는 개근본이죠? 이거랑 이거는 와부 땅에서 엄마 몰래 현질 좀 하는 애들은 다 이거 꼈거든요? 뇌전 정도 급부터는 이거 안 꼈고. 어?
예? 아니 이거 좀 멋있는데? 아니 내가 너무 초딩 감성이냐? 난 왜 이게 멋있냐? 너무 개초딩 같다고? 아니 멋있는데? 장착 해제는 어떻게 하지? 똥 보여달라고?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 1비. 아, 이렇게. 오케이. 물풍선 한번 껴볼게요. 물풍선. 시원한 감촉이 느껴지는 파란 물풍선입니다. 시원한가? 어? 어? 이게 제일 이쁜 것 같네? 야, 이게 제일 이쁘지 않아요? 리플레이에서 제일 많이 쓰고 싶은 표창인데 이게? 일단 표창은 5종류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표창이 얼마나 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표도하시는 분들은 요거 영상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는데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다른 캐시템도 한번 보겠습니다. 나 매월 얼마 있어 포인트? 9만? 9만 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 일단 싼 맛에 싼 마이로 좀 맞춰볼까? 성형이랑 고급 쿠폰이요? 근데 고급 쿠폰 마을마다 다른가? 오르비스에서 다 해도 돼요 형들? 다 똑같아? 오르비스에서 할 수 있나? 쿠폰 얼마야? 뷰티샵. 일단 오르비스에서 할 수 있는 걸로 먼저 해볼까? 머리 스타일 바꾸기. 노란 머리 빡빡이. 노란 더벅머리. 토벤머리. 이거 뭐야? 이거 다 기본 머리 아니야? 맨 앞에는 기본 머리야 원래? 숏 사기 shaggy hair. 호일 파마. 오! 야 이거는 다들 많이 하고 싶어 하던 머리인데? 걔 근본 머리인데 이거? 이게 꽃보다 남자 같은데 보면은 이렇게 꼭 눈 가리고 눈 찔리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막 가리고 다니는 애들 많았는데. 무협인 머리. 오, 마음에 드는데? 아유, 나 나이 먹었나 보다. 어릴 때는 무협인 머리가 진짜 <laughs> 이상하게 느껴졌는데 이제는 나쁘지 않네? 토네이도 헤어. 토네이드 헤어. 노란색 콘타스. <laughs> 이건 진짜 구리다. 핀업 스타일 헤어. 노란 빡빡머리. 아, 끝이야? 와, 많지 않네? 뭐 해야 되지? 무협인 머리가 너무 하고 싶어. 그냥 눌러버릴래. 이거 고민해도 끝도 없으니까 눌러버리고, 마음에 안 들면 부캐에도 또 다른 머리 또 할게요. 머리 색깔 바꾸기. 무협인 머리는 빨간색이나 이런 거 안 어울리지 않아요? 갈색이 제일 무난한가? 검정색 아니면 갈색인 것 같은데? 갈색으로 해봐야겠다. 일단 오늘 원래 살려고 했던 코디가 일단 있거든요? 이거를 일단 이 코디를 좀 하고 싶거든? 이거랑 최대한 어울리는 그 비슷한 그거를 좀 사볼게요. 아, 잠깐만! 머리 어떻게 된 거야? 버그임? 원래 이거야?
아, 좆됐네? 이거 어떡해요? 비니 위에를 구멍을 뚫고 나와가지고 묶여갖고 올라와서 포니테일 여자 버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괜찮고. <laughs> 아이 씨발, 원래 이래? 아, 벗었다 껴보라고요? 아, 진짜. 아, 왜 그래? 뭐야 이거 왜 안 바뀌어? 근데 이거 지나갔나? 아니 님들 이거 지나갔어요? 나만 놓쳤어요? 이거 어딨어? 야, 이거 상의가 없나봐. 점원분 비슷한 옷 없나요? 상의가 없나봐. 준비하는 게 잘 안 나왔어? 2005년 때라 그런 듯?
무기 강호.
그럼 비슷한 옷이 없으면 일단 어쩔 수 없이 표창에 걸맞는 코디를 좀 해볼게요. 그러면은 물풍선 코디로 살짝 여름 느낌이 나는 코디를 한번 해볼게요. 피부색부터 바꾸고 생각하자고? 아, 오케이. 피부색 바꾸자. 어? 잠깐만, 선탠 피부도 할 수 있어? 너무 탔는데? 좀 탔고. 태닝은 이건 너무 많이 탄 것 같고 이게 그나마 좀 적당해 보이네. 이걸로 일단 할게요. 태닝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명찰도 좀 해볼게요. 명찰이랑 말풍선. 호랑이 꼬리 해보라고? 아, 캐스터스랑 어울리니까 호랑이 꼬리 해보라고? 근데 약간 안전요원 느낌인데 갑자기 호랑이 꼬리가 있으면 혹시 그럼 애널 비즈? 자, 일단은 물풍선 그 표창에 좀 어울리게 최대한 코디를 해봤는데 제가 이게 좀 코디에 너무 젬병이라서 솔직히 이쁘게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일단 플로리나 비치로 한번 와봤어요. 이게 총 얼마 들었는지는 나 모르겠네. 득출아 얼마 들었어 우리 근데? 잘 부탁할게. 그래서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봤는데 뭐 저처럼 하시는 분은 잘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이런 느낌입니다. 물풍선에 어울리나요 이게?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응답표창 이거에 어울리게 한번 바꿔볼게요. 아까 사놓은 게 있거든요. 자, 요번에는 거지 코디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좀 정말 거지 같나요? 거지 코디는 제가 좀 잘하죠? 제가 좀 거지같이 게임을 하다 보니. 자, 이게 이번에는 야릇한 냄새가 나는 똥표창이라는 응가표창에 맞춰서 좀 해봤는데, 동냥하다가 머리에 쓴 것 같은 구겨진 양동이, 그리고 수염, 그리고 번거지 세트랑 신문지 망토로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공격하면 똥이가 나갑니다. 존나 글뱅이 같이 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좀 어울리나요? 네. 커닝시티, 아! 득출아! 이거 그 커닝시티로 이렇게, 알지? 이렇게 부탁할게. 이거 배 타고 가야 돼서 지금. 부탁한다! 네, 이렇게 커닝시티에 도착을 했는데, 네. 이렇게 가능하면 주발까지 부탁한다. <clears throat> 자, 5개 표창 중에 이번에 해골 표창에 맞춰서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좀 개초딩 같죠? 좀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근데 진짜 마음에 듦. 이거 던지면 이제 해골 표창 나가고 이렇게 맞을 때 약간 검은 색깔 피격 판정이랑 저 검은색 피격 판정이 터지면서 해골이 보이거든요. 어릴 때는 좀 많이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저도 좀 마음에 들어요. 어때요? 괜찮음? 이게 또 심지어 슈퍼 부스터 운동화이기 때문에 점프할 때 이렇게 부스터가 나옵니다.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번엔 종이 비행기. 아, 어렵네. 종이 비행기에 어울리는 코디가 좀 진짜 어려운데? 이건 좀 약간 멋있게 잘 꾸며야 될 것 같은데 종이 비행기면. 교권 침해 잼민이로 하자고요? 교권 침해 잼민이 코디 뭐 해야 되는? 뭐 많이 입었는데요? 원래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검정색 후드, 하의는 살짝 청바지, 아까 거야 살짝 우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파란색 제트 부스터. 와, <laughs> 와, 이거 너무, 아니 근데 이거 돈 주고 사기는 내가 진짜 손이 안 가는데 어떡함? 와, 저 고백할 거 있어요. 제가 11살인가 12살 때 하던 인파이터가 이거 샀어요. 이거 보니까 기억나네. 나 이거 샀어. 틴캐시로 충전해가지고. 오케이, 이거 입고 있는 물건 사기. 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나오네. 진짜 사요? 아니 나 진짜 이거 이러고 다닐 자신이 없는데? 아니 나 이러고 다닐 자신이 없는데? 이러고 다니면은 사람들이랑 파티 사냥하기 좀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운데? 아니 이걸 돈 주고 어떻게 사? <laughs> 아씨. 어때요? <laughs> 진짜 이걸 돈 주고 산단 말이야? 종이 비행기가 <laughs> 날아가는, 진짜 개짜친다. 아까 전부터 했던 코디 전부 중에 제일 나았던 게 그나마 뭐가 멋있었다라는 말은 못 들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최대한 표창에 좀 어울리게끔 코디를 좀 해봤는데 <laughs> 일단 제가 너무 코디의 젬병이라 저는 그나마 아까 그 물풍선 코디랑 그거 좀 띄워줘라 득주라. 이거 물풍선 코디랑 이 거지가 제일 그나마 좀 잘 했던 것 같거든요. 나머지는 솔직히 진짜 좀 코디에 좀 <laughs> 재능 있으신 분들은 <laughs> 직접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너무 못 꾸며서 죄송하고 <laughs> 그나마 제일 잘 꾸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 거지? <laughs> 거지.